구약성경 이백팔십칠 페이지 신명기 십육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칠 페이지 신명기 십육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우리 제목 시작. 복 받은 만큼. 우리가 복 받은 만큼 감사하라, 그 내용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엄청난 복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어, 한때는 세상에서 주님을 모르고 유흥에 빠진 정도가 아니라 아예 유흥주점을 운영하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어, 그분은 어, 이십 대에 그랬어요. 이십 대. 그 젊은 나이에 일찍부터 유흥주점을 운영을 했고, 또 그렇게 일찍 만난 남편은 뭐였냐? 이렇게 뭐 가방 들고 다니면서 어, 사채업자, 예, 남편은 사채업자였습니다. 그랬던 이 부부가 정말이지 하나님의 은혜로 먼저 여자가 어, 먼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요. 나중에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 했던 그 남편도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 은혜로 그 남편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두 부부가 이구동성으로 같이 똑같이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아, 우리가 과거에 즐겼던 그 유흥, 쾌락, 이게 진짜가 아니었구나. 그거는 정말 우리가 그때 당시는 짜릿한 것 같았지만 그때뿐이었고 우리가 속은 것이었구나. 오히려 내 영혼을 파괴하는 것이었구나. 그것을 두 부부가 동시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 안 믿을 때는 왕년에는 정말 아, 저 예수쟁이들 뭔 재미로 사냐 그렇게 했었던 사람들인데, 막상 본인들이 예수님을 믿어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자체부터 너무나 기쁘고 행복하고, 그리고 예배 가운데 또 찬양과 기도와 말씀 가운데 천국의 기쁨, 참 평안을 누리게 되니까 아, 세상에 그 누렸던 그 쾌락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게다가 지금은 더 깊은 단계, 즉 꼭 예배 시간, 찬양 시간, 기도 시간, 말씀 시간이 아니더라도 그냥 하나님의 사-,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이 일상 자체, 일상생활 자체가 평안하고 기쁘고 그래서 찬송이 저절로 흥얼거려진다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몸이 아플 때라도, 투병 중일 때라도 나에겐 참 소망이 있으니 천국의 참 소망으로 살아가니까 그래도 감사하고 그래도 행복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최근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만 누릴 게 아니라 그동안 알고 지냈던 사람들, 그동안 뭐 자기가 유흥세계에 빠졌을 때 알고 지냈던 사람들 할 것 없이 자기 가족, 친척, 지인들까지 열심히 전도하는 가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만약에 와마트에서, 저 남양에 있는 와마트에서 이따 오후 두 시부터 선착순 백 명에게 한돈 삼겹살을 한국 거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에 선착순 판매한다 라고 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걸 알려줘요, 안 알려줘요? 알려주겠죠. 막 열심히 알려줘야겠죠. 물론 원수 같은 사람한테는 배 아파서 안 알려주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물며 어지간하면 그걸 서둘러 알릴 겁니다. 그 세일 소식조차도 하물며 세상이 줄 수 없는 이 참 평안, 참 기쁨, 무엇보다 이 영생의 그 구원의 소식을, 그 복된 소리를, 그 복음을 우리가 알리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이미 그런 분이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돌아오는 칠월 첫 주일은 무슨 절기라고 그랬어요? 예, 맥추 감사 주일이라고 했죠. 물론 매일매일 우리가 순간순간 범사에 감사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굳이 이 감사절기를 주신 하나님이 감사절기를 굳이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감사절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감사드리는 것이 너무나 마땅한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까지 말씀을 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보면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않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허망한 사람, 마음이 어두워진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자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영화롭게도 해야 되고 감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일상에서도 감사해야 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절기로 정해주셨으면, 감사 절기로 정해주셨으면 더욱 감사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맥추 감사, 어, 나는 맥추감사라는 것은 어, 어떤 농사와 관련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난 농사 안 짓는데 뭔 상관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아멘. 추수감사는 추수를 다 마치고 했다고 한다면 이 맥추감사는 이제 첫 열매를 거두는 시기에 드렸거든요. 수고해서. 근데 나는 논농사도 안 지어. 난 밭농사도 안 지어. 그러니까 그냥 패스? 그럼 뭐 딱 농사 짓는 사람만 맥추절 지키고 딱 농사 짓는 사람만 추수감사절 어, 지켜야 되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사실 이 밭에 뿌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수고해서 밭에 뿌린다고 하는 것은 꼭 논농사, 밭농사가 아니더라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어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수고하는 그런 모든 행위를 우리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부들도, 어부들도 고기 잡고 굴 양식하고 그걸 바다 농사라 하잖아요. 바다 농사. 그리고 다양한 현장에서 땀과 에너지를 뿌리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요즘은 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여러 가지로 뿌리고 생산하는 삶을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뭐 자식 농사란 말도 있고 또 지식 농사, 또 지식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또 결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맥추절의 명령은 꼭 논농사, 밭농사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실은 더 깊은 의미들이 이 맥추절에 담겨져 있는데요. 이 맥추절의 명령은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하다가 애굽을 나오죠. 애굽을 나왔다. 거기서 나왔다 해서 출자를 붙여서 출애굽기라고 하는데, 이 출애굽 백성들이 지도자 모세를 따라서 홍해를 건너서 또 가나안 땅을 향해 광야 생활을 하고 있던 그 중에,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에요. 당시 상황은 어땠습니까? 막 수백만을 헤아리는, 이삼백, 이삼백만을 헤아리는 민족이 막 대이동을 하는 거예요. 게다가 이방, 이방인들이 가만히 구경만 하는 게 아니죠. 언제 전투가 벌어질지 모르는 그런 긴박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 농사를 짓는다? 농사는커녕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하루하루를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거친 광야를 견뎌내면서 행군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은 이 명령이 주어진 지 무려 뭐 수십 년 지나서, 뭐 사십 년 정도 지나서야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가지고 제대로 된 농사를 지을 수가 있었던 상황이죠. 그런데 그 명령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맥추절을 미리 명령한 것은 지금은 비록 이 거친 광야 생활을 하고 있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셔서 너희는 거기서 정착할 것이다. 농사도 지을 것이다. 그리고 열매 맺게 될 것이다. 그러니 막연하게 이거 참 멀었구나 하지 말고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대로 이루신다. 너희들 정착케 하신다. 복을 주신다. 열매 맺게 하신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라는 뜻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약속은 당시에는 굉장히 허황돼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왜? 사방을 둘러봐도 삭막한 광야입니다. 그리고 강력한 무기를 가진 이방인에 비하면 자기는 아, 우리는 저들에 비하면 나는 메뚜기에 불과하네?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신앙생활도 어떻습니까? 지금은 비록 이 신앙생활이 힘들고 괴롭고 아, 정말 이 광야 같은 세상이다. 그리고 나는 나 역시 그들처럼 메뚜기처럼 별 볼 일 없는 신세다. 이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은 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일용할 양식과 복된 열매들을 거두고 누리도록 하실 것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감사하라. 그 명령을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의 명령은 뭐 꼭 곡식 거기에 대한 명령 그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믿음에 대한 명령이에요. 믿음으로 지키라는 그런 명령인 것입니다. 너희 인생길이 광야처럼 막막하고 희망이 전혀 없어 보여도 하나님을 믿으라. 그 약속을 믿으라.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믿어라. 감사하라. 그 명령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맥추절은 따라서 합시다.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라. 예, 이 맥추절의 명령은 꼭 뭐 추수하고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 추수를 넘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어, 다소 뭐 뜬금없어 보일 수 있겠지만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오늘 읽은 말씀에 나오죠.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칠칠절에 대한 명령인데 칠칠절은 맥추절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같은 뜻인데요. 이 절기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때 뭘 기억하냐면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저 그림처럼 막 힘들게 돌 날르고 괴롭던 그 시절, 그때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너희들 옛날 그 애굽에서 종살이 때 생각 안 나냐? 그 시절은 아무리 땀 흘려 일해봤자 다 뺏기고 자유도 없고 비참한 시절 아니었냐? 그 말씀인 겁니다. 노예니까 뭐 당연하죠. 그토록 비참했던 너희를 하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참 자유를 주시지 않았느냐? 이거 잊지 말고 기억하라. 그 절기를 통해서, 맥추절 절기를 통해서 그 노예 시절에 함께 하시고 너희를 건져줬던 그 구원의 은혜, 그거를 기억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됩니까? 막, 막상 이 괴로울 때는, 이 광야 생활할 때는 하루하루 하나님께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이 만나 내려주시지 않으면, 메추라기 내려주지 않고 물을 공급해주지 않으면, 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도와주지 않으면 살 수 없었기 때문에 정작 광야 생활할 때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진심으로. 그러나 막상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살만하니까 우상에 빠져요. 음란에 빠져요. 하나님은 뒷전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럴 것을 미리 아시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누구 백성이요? 자기 백성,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맥추절을 정하셔서 과거 그 애굽에서의 종살이 하던 비참했던 그때를 떠올리고 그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라라고 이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에도 그 말씀을 주셨죠? 조금 전에 읽었던 말씀 다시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아까 예배 처음 시작할 때 그 찬양 부르지 않았습니까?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수고, 그 사랑을 얼만큼이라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의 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이 맥추절 절기라도 잊지 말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삼백육십오 일 기억하지만 이 상반기를 마무리하고 또 하반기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 이 맥추절을 통해서 우리는 애굽에서의 종살이, 그리고 그 가운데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 오늘날 우리에게 접목하면 우리가 죄악의 노예, 사단의 노예, 사망의 노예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보혈을 흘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평생 잊지 말아야 되지만 더더욱 이 맥추절 절기를 통해서 우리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아, 비참했던 나, 그러나 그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를 우리가 깊이 마음속에 새기고 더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뭐 할지니라? 행할지니라. 행, 행동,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아, 맥추절 그렇구나. 그러지 말고 행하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실제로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행하라는 것입니다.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것은 따라서 합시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받은 만큼 힘을 헤아려 자원하여 드리자. 아멘. 십육 장 십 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로 드리고. 아멘. 드리는데 얼마만큼 드리느냐? 쉽게 말해서 받은 만큼 드리라는 거예요. 받은 만큼 힘을 헤아려 자원하여 드리자라는 것이죠. 우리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갈등하지 않겠죠. 저 사람처럼 오만 원, 예를 들면 결혼식 할 때도 어, 누구 할 때 삼만 원 하는 사람이 있고 오만 원 하는 사람이 있고 십만 원 할 수도 있는데, 물론 형편껏 하겠지만 진짜 사랑한다고 한다면 그야말로 있는 거 없는 거 뭐 어떻게든 건수 만들어서라도 해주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감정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정말 날 사랑하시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하나님께 사랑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릴 때 과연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되겠습니까? 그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는 어떤 자세로 어떤 태도로 예배 드리겠습니까? 찬양 드릴 때도 어떤 마음으로, 헌금을 드릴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여러 가지 헌신, 청소를 하고 뭐 설거지를 하고 차운행하고 어쨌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드린다 한다 했을 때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겠습니까? 아유 지겨워하면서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아, 너무나 감사하다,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그때 이 말씀이 좋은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따라서 합시다. 네게 복을 주신 대로, 예, 너에게 복을 주신 대로, 바꿔 말하면 내가 받은 대로, 내가 복을 받은 대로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내가 복을 받은 만큼 즉 하나님께서 내게 복 주신 만큼, 내가 하나님께 받은 복만큼 드리라는 거예요. 쉽게 표현하면 내가 많이 받았다 생각하면 많이 드리고, 나는 쬐끔 받았어 그러면 쬐끔 드려. 받은 게 없어? 그럼 드리지 마. 쉽게 표현하면 그 뜻입니다. 즉 내가 하나님께 받았다라고 믿는 만큼, 믿음의 분량만큼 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분량만큼. 막 억지로 그냥 남 눈치 봐서 어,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나는 어떻게 할까? 남 눈치하고 비교하고 그러지 말고 받은 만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만큼, 그렇게 내가 믿은 만큼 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에 또 하나의 반전이 있죠. 사실 저와 여러분은 측량 못할 만큼 그 구원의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복을 측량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찬송가에선 삼백사 장에선 그런 찬송이 있죠. 하늘을 뭘로 삼아요? 두루마리, 그건 종이입니다. 하늘을 종이로 삼고 바다를 뭐로 삼아요? 먹물로. 즉 붓으로 바다를 먹물 삼아서 찍어서 하늘에 표현한다? 그만큼 셀 수 없다, 한량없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원히 죄악에 노예될 수밖에 없던 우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나를 구원하셨다니, 천국 영생이 주어졌다니, 그 외에도 우리는 사실 셀 수 없는 많은 일반 은총의 복도 받았어요. 특별 은총, 이 구원의 복도 받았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복도 받았죠. 숨 쉴 수 있는 거, 햇빛을 쬐는 거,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뱉고 걸을 수 있는 거, 우리는 범사에 많은 복을 받은 것입니다. 나는 이미 복을 많이 받았고 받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받는다, 이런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넘치는, 진실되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억지로가 아닌 진정한 감사를 저와 여러분은 드릴 수 있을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읽은 말씀 중에 따라서 합시다. 내 힘을 헤아려. 예, 내 힘을 헤아려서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말씀이 이제 십 절 중후반에 나오는데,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근데 이 내 힘을 헤아려라고 하는 것은 성경 원어로는 어, 두 개가 같이 포함되어 있죠. 너의 손에 충분히. 즉 너의 손에라는 것은 없는 거 말고 네가 가진 거, 어, 네가 가진 거 드리라는 거예요. 억지로 막 안 하지 말고 그냥 너 있는 걸로 하라는 겁니다. 소유. 그리고 충분히. 여기서 충분히라는 것은 감사한 분량에 충분하게, 그리고 하나님 받으실 만하게, 하나님이 이 맥추절을 주신 그 의미, 그 본뜻에 충족시킬 만큼, 그만큼 드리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부하면 부한 대로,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자신의 형편에, 즉 손에, 너의 손에 있는 만큼 자신의 형편을 헤아려 드리되 진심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마치 과부의 동변, 동전처럼 그렇게 진심으로 드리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그림이 나와서 말씀드리지만 어, 저 글씨는 우리 김두순 사모님이 재활하면서 이제 글씨도 말도 잘 못하고 그런데 이렇게 점점 글씨 익히는 그 장면이라, 장면 이렇게 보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숨을 제대로 못 쉬는 사람도 있고 침도 침 삼키는 게 얼마나 가, 간단합니까? 근데 침을 못 삼켜서 여기에 석션을 이렇게 호스를 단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무탈하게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지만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그랬습니다. 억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과 비교하면서, 그리고 하나님께 적선하듯이, 하나님은 유월 달에는 좀 형편이 안 좋으실 것 같으니까 하나님께 많이 드리고, 하나님 칠월 달에는 좀 넉넉하신 거니까 조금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적선하듯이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전심으로. 그러면서 동시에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이다. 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 이웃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맥추절에는 너와 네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노비, 뭐 레위인, 객, 고아, 과부 여러 사람들을 챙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와 내 가족뿐 아니라 노, 어, 여러 부류의 사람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함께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이기 때문에 우린 주변의 많은 영혼들, 우리가 사실 조금만 돌아보면 주변에 챙겨야 될 사람이 솔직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세상은 가족도 나 몰라라, 이 혈육도 나 몰라라 하는 그런 세상이지만 우리는 그런 세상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우리는 내 혈육, 내 가족부터 시작해서 여러 어려운 형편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무탈하게 예배 드리는 것, 이건 어떤 사람에게는 당연한 것이 아닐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 내 힘을 헤아려서 챙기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덧붙이, 덧붙인다면 우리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예, 이게 바로 맥추절을 그 날짜를 이제 알려주면서 하신 말씀인데, 이 히브리어 성경 원어, 성경 원어에 보니까 이 말이 생략되어 있더라고요. 그 밑에 있는 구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너는 시작. 너는 너를 위하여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예, 여기 보면 생략된 부분이 뭡니까? 너는 너를 위하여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너희들 이 맥추절을 지켜라 라고 얘기한 이유가 사실은 누굴 위해 주신 말씀이에요? 예, 바꿔서 얘기하면 나를 위하여. 따라서 합시다. 나를 위하여. 그리고 신앙의 공동체, 우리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마치 아버지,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뭔 얘기를 할 때는 정상적인 부모라 한다면 그건 자녀를 위한 이야기죠. 그리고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얘기하는 것은 사실은 그 학생들을 위한 얘기죠. 그래서 부모님이 됐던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얘기를 잘 들을 때 우리가 감사히 받고 순종하는 것이 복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지켜라 라고 이야기한 것은 결국 누구 좋으라고 주신 말씀이에요? 예, 나 좋으라고. 나 좋으라고. 시작. 나 좋으라고 주신 말씀, 명령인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참 평안과 참 기쁨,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그 기쁨을 이 맥추절을 통해서도 우리 하나님은 나 좋으라고, 우리 좋으라고, 우리 호산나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선교지 모든 신자들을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에, 맥추절에 담긴 하나님의 의도대로 나는 과거 죄악의 노예였다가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참 자유를 얻어서 누리고 있고, 그런 덕에 지금의 내가 있음을 우리가 깊이 새기면서 동시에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온 이 특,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이 상반기를 또 은혜 가운데 예배로 잘 마무리하게 됨을 감사하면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함으로 감사드리시면서 동시에 더 풍성하게 펼쳐질 이 하반기의 은혜를 역시 믿음으로 미리 감사하면서 기대하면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